하고 국립공원 쪽하고 마찰이 좀 있어서 애들이 그 환경부에서 지정고시를 내려놨어요. 이쪽에 출입 금지로. 그러다 보니까 환경부에서는 이게 일회성 대회라도 오픈을 하면 안 된다 라는 걸 고수를 해가지고 저희들이 그러면 그 코스를 이제 지금 어제 최종적으로 이제 바꿨어요. 어제 바꿨는데 그래서 이번 대회 코스는 그냥 하프예요. 그러니까 21km 정도 됩니다.
네.
21km 정도 되고 여기서 출발해서 출발은 도로로 한 2km 정도 올라가면 그 강원풍력이라는 건물이 보여요. 그 건물 앞쪽으로 꺾어서 들어가면 여기 출발해서 쭉 도로로 올라갈 거예요. 도로로 이렇게 올라가면 여기 2km 지점인데 여기서 건물이 하나 있어요. 그 전압탑이 있고 여기서 오른쪽으로 꺾어서 그래 여기 여기까지 빠져나오는 데가 3.2km예요. 3km. 3km는 그냥 그 지금 눈길이에요, 거의.
음.
눈도 있고 그다음에 그 뭐 이렇게 눈이 많이 쌓여진 건 아니고 뛸 수는 있어요. 뛸 수는 있는데 조금 미끄러울 수도 있으니 조심하시면 되고 여기 나와서 그 반대쪽으로 갈 거예요. 선자령을 뒤로 돌아서 위로 정상을 찍고 앞으로 내려와서 다시 지나갑니다. 그래서 곤신봉 지나서 여기 동해전망대 지나고 나면 마지막에 이쪽에 그 풍력발전기가 마지막 거 가기 전에 왼쪽으로 보면 풍력발전기가 또 하나 있어요. 거기가 반환점이에요. 거기를 돌아서 다시 전망대로 올라와서 그 내려오는데 전망대 지나서 내려올 때는 그때부터 목책길로 내려옵니다. 도로가 아니고. 보면 삼양목장에서 만들어 놓은 그 산책길이 있어요.
예, 편말 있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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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푯말 쪽으로 계속 내려오셔야 돼요. 그러면 도로가 아니고 그 나중에 보면은 계곡으로 들어가서 그 올라오는 데도 있으니까 그 길을 이용하는 내용은 왜냐하면 대회 당일날이 이제 휴일이다 보니까 차량이 많아요. 그래서 내려올 때 겹치기 때문에 안전 문제 때문에 이렇게 돼 있고 코스를 나중에 이탈하게 되면 실격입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도로 쪽으로 내려가시면 안 되고 그 목책길로 오시면 여기 다 오게 되면 요쪽에 보면은 그 다리가 하나 있어요.
아, 저, 건물 있는데, 이렇게, 예.
다리 건너서 일로 이쪽으로 피니시예요. 그 거리가 21km니까 제가 출발하시면 먼저 여기 요 지점에 제가 안내해 드리고 여기서 안내해 드릴게요.
네,
안내해 드리고 뛰고 이쪽 선자령 한 바퀴 돌아서 내려오셔서 이쪽 전망대 지나서 매봉 쪽 입구 가기 전에 풍력발전기 하나 전에서 유턴해가지고 다시 오시면 돼요.
네, 네,
그럼
네,
예.
와가지고 다시 일로 와서 다시 이렇게 오는 거예요?
아니요.
그러면요.
여기 풍력 동해 전망대에서 바로 내려오는 길이에요.
예, 예.
바로 내려오는데 여기 목책길이 이렇게 있어요.
아,
목책길이. 그냥 산책로가 다 표시가 돼 있어요. 그렇게 하시면 거기에 나오는 한 21km 정도 나와요. 그리고 어제 그걸로 이제 최종적으로 어제 결정이 됐고,
네.
그러니까 이쪽을 안 뛰는구나.
예.
뛰는 건 이쪽 길이 훨씬 더 좋긴 좋은데.
저쪽은 지금 막혀서 도저히 풀지를 못해요. 예.
위에 올라가서 보시잖아요? 이 반대편이 길이 어마무시해요. 이 반대편 이쪽이. 옛날에 현역 때 그걸 다 뛰고 다녔습니다.
아,
조금 했었어요. 여기가 이게 크지가 않았거든. 그러니까 여름에 오잖아요. 이거 운치가 되게 좋아요. 그리고 요 조경 같은 거 잘 해놔가지고.
차량이 안 다니는 도로는 눈길인데 살짝 내리막에서 이제 그 도로가 유실돼가지고 끊어진 데가 있는데 거기는 얼음길이에요. 얼음길이 한 5, 6m 되는 건데 흙도 뿌려놨으니까 구경 조심하시고 올라가시면 되고, 저 쭉 올라가시면 그 뭐야 백두대간에 이제 그 선자령 연결되는 길이 나오는데 선자령 올라가시면 손님 저기 등산객들이 많아요. 등산객들이 어제도 상당히 많았는데, 그러니까 선자령을 그 왼쪽으로 올라가는 데가 삥 돌아서 그러니까 그 직선으로 계속 돌면 선자령 한 바퀴 돌아서 반대로 올라와가지고 그 다이렉트 내려오는 길이 있어요. 선자령 한 바퀴 도셔야 돼. 보시면 올라갔다가 선자령 정상 찍고 그 바로 내려오시면 계단 있으니까 내려오셔가지고 다시 오시면 되는 구간이에요. 그래서 등산객들하고 그 등산객들이 꼭 말들이 많으니까 뛰시면서 그거 없도록만 해주시면.
차. 뒤에 차와. 진짜 좋다.
내가 가는 이 길이 어디로 가는지 어디로 날 데려가는지 그곳은 어딘지 알 수 없지만 알 수 없지만 알 수 없지만 오늘도 난 걸어가고 있네. 사람들은 길이 다 정해져 있는지 아니면 자기가 자신의 길을 만들어가는지 알 수 없지만 알 수 없지만 알 수 없지만 이렇게 또 걸어가고 있네. 나는 왜 이 길에 서 있나. 이게 정말 나의 길인가. 이 길의 끝에서 내 꿈은 이뤄질까. 무엇이 내게 정말 기쁨을 주는지 돈인지 명예인지 아니면 내가 사랑한 사람들인지 알고 싶지만 알고 싶지만 알고 싶지만 아직도 답을 내릴 수 없네. 자신 있게 나의 길이라고 말하고 싶고 그렇게 믿고 돌아보지 않고 후회도 하지 않고 걷고 싶지만 걷고 싶지만 걷고 싶지만 아직도 나는 자신이 없네. 나는 왜 이 길에 서 있나. 이게 정말 나의 길인가. 이 길의 끝에서 내 꿈은 이뤄질까? 나는 무엇을 꿈꾸는가? 그건 누굴 위한 꿈일까? 그 꿈을 이루면 난 웃을 수 있을까? Oh, 지금 내가 어디로 어디로 가는 걸까? 나는 무엇을 위해 살아야만 하는가? 왜 길에 이게 정말 나의 이게 정말 나의 길인가? 내 꿈은 이뤄질까? 나는 무엇을 난 무엇을 꿈꾸는가? 그 꿈을 이루면
그래도 빨간 리본으로 마킹을 잘 해놔서.
모르겠는 이 길이 어디로 가는지 어디로 날 데려가는지 그곳은 어딘지 알 수 없지만 오늘도 난 걸어가고 있네. 사람들은 길이 다 정해져 있는지 자기가 자신의 길을 만들어가는지 알 수 없지만 이렇게 또 걸어가고 있네. 나는 왜 이 길에 서 있나? 이게 정말 나의 길인가? 이 길의 끝에서 내 꿈은
이루어질까? 무엇이 정말 내게 기쁨을 주는지, 돈인지 명인지 사랑하는 사람들인지 알고 싶지만 알고 싶지만 아직도 답을 내릴 수 없네. 자신 있게 나의 길이라고 말하고 싶고 그렇게 믿고 돌아보지 않고 후회도 하지 않고 걷고 싶지만 걷고 싶지만 아직도 나는 자신이 없네. 나는 왜 이 길에 서 있나? 이게 정말 나의 길인가? 이 길의 끝에서 내 꿈은.